세상엔 여러 가지 괴담들이 많지만 괴담은 실제로 겪은 이야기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검통 공포라디오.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구독자분께서 저주받은 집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신 이야기입니다. 구독자분께서 대만의 타이중에서 장기간 출장 생활을 하실 때 잠깐 살았던 집에 관련된 이야기로 본 영상은 미신을 조장할 의도가 전혀 없음을 미리 밝힙니다. 무서운 이야기 시작합니다. 대략 이천십일 년도쯤이었나? 내가 한창 주임 직급을 달았을 때 해외 사업부에서 대만에 있는 지사에 장기간 출장을 갈 사람을 급하게 구하고 있었는데 대사관이 없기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기면 대처하기가 상대적으로 어려운 나라라 대부분 출장 가기를 꺼려하는 눈치였고, 결국 정당한 대결 수단인 가위바위보에서 최종 탈락한 내가 장장 삼 개월에 걸친 장기간 대만 출장에 당첨되어 버리고 말았어. 정말 하늘이 노랗게 보인다는 게 그런 말이었나 싶었지. 어차피 갈 수밖에 없는 거 쿨하게 가기로 하고 출장 전날 내가 지내게 될 숙소의 주소까지 받은 나는 다음날 비행기에 몸을 싣고 태어나 처음으로 머나먼 타국으로 출발을 하게 됐어. 처음 타이베이 공항에 도착해서 본 대만의 모습은 뭐랄까 동남아시아와 중국을 적절하게 반반씩 섞은 그런 모습이었고, 나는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타이중에 위치한 지사에 찾아갔고 현지 직원들과 자사에서 파견을 나온 직원들과 간단히 인사를 나눈 뒤 구름과자를 피우러 나왔는데 대만 지사 직원 중에 하나가 대뜸 숙소 배정을 어디로 받았냐고 하길래 아, 거기 타이중 타이핑 외곽에 웬 주택 하나 알려주던데요? 하니까 갑자기 그 직원 표정이 싹 하고 굳길래 아니 뭐 안 좋은 거 있으면 알려달라고 하니까 아니라고, 뭐 어차피 삼 개월 있다가 돌아가실 거니까 굳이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하고는 갑자기 모르는 체 하면서 지사 건물로 획 하고 들어가 버리더라고. 숙소가 외곽에 위치해 있으니까 왔다 갔다 불편해서 그런 건가? 하면서 차를 타고 내가 머물 숙소로 향했는데 시내를 한참 지나서 허허 벌판에 떡하니 홀로서기를 하고 있는 이 층짜리 주택을 보니까 괜히 찝찝한 그런 거 있잖아. 혹시나 해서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 육십에서 칠십 년대 정도 돼 보이는 그런 내부 양식을 가진 집이었는데 막 오싹오싹한 그런 기분 나쁜 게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치고 올라오니까 본사에 전화를 걸어서 숙소를 바꿔달라고 말해봤지만 뭐 듣기나 하면 다행이었지. 거기서 자기 싫으면 어디 공원 같은 데서 노숙이나 하던가 라는 개소리를 지껄이니까 어쩔 수 없이 거기서 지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지. 이 층으로 가는 계단을 밟아봤는데 빠지직하는 소리가 들리길래 위험을 감지한 나는 이 층은 그냥 패스하고 어차피 일 층 안에 주방, 화장실, 목욕실 있을 거 다 있고 하니까 그냥 일 층에서 먹고 지내자고 생각하고 짐을 풀었어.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침실이 이 층에 있더라고. 그렇게 첫날 밤을 맞은 나는 소파에 이불을 깔고 잠을 청했는데 어디서 부시럭거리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야. 분명히 일 층에서 나는 소리는 아니었어.
일 층에서 나는 소리였으면 그렇게 작게 들리지는 않았을 테니까. 대략 한 층 위에, 그러니까 이 층의 어딘가에서 들리는 소리였는데 쌀이비 같은 걸로 바닥을 쓰는 듯한 그런 소리가 들리길래 이 집에 사용인 같은 게 있었나? 라는 생각이 얼핏 스쳤지만 휴대폰으로 시계를 보자 그 생각이 싹 하고 사라질 수밖에 없었어. 새벽 세 시에 어떤 미친 인간이 집 청소를 하러 올 것이며 행여 왔더라도 내가 그걸 듣지도 보지도 못하고 그냥 들여보내줬을 리가 없잖아. 나는 거실 불을 켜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조심조심 밟으면서 올라갔어. 웃긴 게 올라가는 내내 그 빗자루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데 그게 거리가 가까워지는 느낌이 아니라 점점 빨라지는 그런 느낌? 나는 누구신데 이 시간에 여기서 일하냐고 말했는데 그러자 그 빗자루질 소리가 멈췄고 굽낮은 구두 특유의 따각따각거리는 소리가 내 쪽으로 가까워져 오더니 전등 불빛이 닿지 않는 그늘진 벽면에 사람의 그림자가 툭 하고 튀어나오면서 나한테 뭐라고 말을 하는데 나는 인사말 정도만 할 줄 아는 수준이라 그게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알아듣지는 못했어. 하지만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나한테 욕하는 건 알아듣는다고 하잖아. 그 그림자의 주인은 분명 나한테 온갖 패드립을 퍼붓고 있는 게 분명해 보였어. 나는 거의 구르다시피 계단을 내려갔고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고 아, 이래서 걔네가 그런 반응을 보인 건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죽으나 사나 이 집에서 삼 개월을 박혀 있어야 하는데 그냥 정면으로 부딪혀보자 생각을 하고 이불을 내린 내 눈에 보인 건 생각보다 흉측하게 일그러진 웬 사람 얼굴 하나가 내 얼굴에 밀착해서 날 빤히 쳐다보고 있고 그게 나한테 말을 하는 게 너 조선 사람이지 라는 한국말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. 물론 그 이후의 기억은 없어. 왜냐면 바로 기절을 해버렸거든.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저주받은 집 에피소드는 총 두 개 편으로 다음 편이 마지막 편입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